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와 건강을 판매하는 뉴라이프 distributor 방재호입니다. 저와 함께 미래를 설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여성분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당당함, 자신감, 그리고 미래. 제 미래 비전에 대해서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영상통화로 만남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색하지만 새로운 고객들과 만나는 것처럼 새로운 설레임이 있기 때문에 저의 감정에는 아무런 거리낌이 없을 것 같네요. 저와 함께 미래를 설계해 나갈 진정한 사랑을 찾으러 왔습니다. 진심으로 함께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름은 최준이에요. 에티오피아에서 유학을 했어요. 철이 없었죠. 커피가 좋아서 유학했다는 자체가. 커피는 맛보단 향을 의미하는 거라고 해요. 커피는 사랑이에요. 마지막 연애 엊그제? 매일같이 사랑을 해요. 인생에서 사랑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하죠. 하루하루 변하게 되고 하루하루 인정하게 되고 사랑을 느낀다는 건 삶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오늘도 사랑에 빠질 것 같은데요. 아무렇지 않아요. 저의 사랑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영상이건 실제건 결국 최준한테 빠지게 된다는 거. 결론은 그거예요. 자꾸 쳐다보면 키스할 거예요.
저는 그 수원 명석 중고차에서 이사직 맡고 있는 차진석입니다. 네. 명함 드려야 되나? 마지막 연애, 그 재규어 SJ 탈 때였으니까, 아, 작년에, 작년. 예. 좀 바뀌는 게, 그 20대 때는 약간 3 시리즈 같은 약간 그런 스포티한 여성분이 좀 좋았는데, 30대 들어가고 나니까 S 같은 정숙한, 예, 그런 여인들 좋아하죠. 예, 예. 아, 예, 매물 있습니다. 예. 아, 그 BMW 5 시리즈요? 예, 2000 맞아요, 2000. 아, 잠시만요. 예, 확인됐어요. 예. 저도 이 고객님들 응대를 할 때 영상통화로 많이 상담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영상통화로 저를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은 24시간 언제든지 오시면 되니까 바로 오세요. 고객님들 응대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이 신뢰, 그리고 오래가는 인연입니다. 한번 선택하시면은 오래가는 인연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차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이란 도시에서 랩과 프로듀싱을 하고 있는 임플란티드 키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 작업할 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그러니까 전 작업할 때 완전히 빠져들기 때문에. 담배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늘 작업하기 위해서 여성분을 만나왔었는데 그분들이 저의 inspiration이 되고 I don't know fucking about, but gimmick 없는 여자, 그리고 어느 정도 저와 같은 하이프이 좀 비슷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끌고 있는 레이블 영칠린더 홈이라는 레이블이 있는데 거기는 친구들도 작업을 할 때나 영상으로 해요. 제가 거기 수장으로 있으면서 그 친구들한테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충분히 Who the fucking care, but I don't. 그럼 일단 뭐 그냥 래퍼다 보니까 랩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이 아이 스컬 스컬 아이.
아이 까까까까깡. 서울은 너무 좁아. 내 곡을 줘. 서울은 너무 좁아. 내 곡을 줘. 스컬 스컬. <laughs> 아이 아이 아이. Implanted Kid.
안녕하세요.